제가 솔직히 지금 화장을 안 했거든요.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바로 왔어요. 괜찮지 않아요? 금손이 있잖아요. 안녕하세요. 팔십육만 구독자를 가지고 있는 소연뷰티 박소연입니다. 달리아 에스테틱 반포점에서 올인원 관리를 받고 있어요. 두피에서 발끝까지. 당연히 있죠. 저는 이제 어렸을 때부터 모델 활동을 했기 때문에 이런 얼굴 라인이라든지 피부 정말 중요시 여겼었거든요. 어렸을 때부터. 근데 수술을 하기에는 좀 부담스럽고 해서 알아보다가 이런 이제 관리들이 있는 걸 알고 접하게 되었죠. 그래서 스무 살 때부터 지금 서른다섯 살까지 십오 년을 다니고 틈틈이 계속 관리를 해주고 있어요. 식습관도 정말 중요하고 루틴도 정말 중요하다 생각하거든요. 생활 습관이라든지 클렌징 잘해주시는 거 일 순위로 정말 중요하고, 여드름이나 이런 트러블이 생겼을 때 안 만지는 거, 저는 오히려 전문가들한테 가거나 아니면 이제 관리샵을 가서 원장님한테 관리를 받거나 이런 게 정말 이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혼자서 할 수 있는 관리가 한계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전문가의 손길이 필요하다 생각해요. 그 피부랑 이런 고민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금손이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홈케어 외 에스테틱 관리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 고민이 있잖아요. 여자들은 예뻐지고 싶고 더 나아지고 싶고 개선하고 싶은 그런 욕심이 있으니까 저도 이제 관리라는 거는 이제 꾸준히 받아야 된다 생각해요. 수술이 아닌 이상. 그래서 이제 생각을 한 건데, 어, 저는 이렇게 뭔가 어, 갖추신 것 같다면 좀 더 욕심이 더 생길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피부라든지 아니면 이제 라인이라든지 좀 더 개선을 하고 싶은 생각이 있었어요. 관리 후 제가 솔직히 지금 화장을 안 했거든요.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바로 왔어요. 괜찮지 않아요? 일어났을 때 확실히 이렇게 통통한 느낌이나 무거운 느낌이 없고, 그리고 이제 피부 상태도 확실히 이제 사람들이 저한테 얘기를 하는 게 얼굴색 되게 좋아졌다. 역시 관리는 꾸준히 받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계속하고 있죠. 그리고 이제 저는 이렇게 막 카메라로 이렇게 영상을 찍는 직업이고 미팅을 해야 하는 일들이 생기고 중요한 일정이 생기잖아요. 그러면은 확실히 일어났을 때 이런 효과들 이런 거 보면은 아, 관리를 꾸준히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침 지금 솔직히 이른 아침인데도 부은 게 거의 안 보이지 않으세요? 라인도 그렇고. 제가 그래서 인터뷰를 한다는데 좀 이렇게 예쁘게 화장을 하고 올 수도 있는 상황이지만은 진짜 찐으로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정말 안 했어요. 선크림도 안 발랐어요. 아예. 그 정도로 그래서 저는 너무 좋았어요. 진짜 중독 수준이에요, 이거는.
예뻐지고 싶은 분들, 그리고 피부가 좋아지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티 안 나게 뭔가 어? 예뻐졌다 이런 소리 듣고 싶으신 분들 있잖아요. 웨딩, 이제 결혼하시는 신부님들, 여기 이제 제가 막 다 알아보니까 신부님들 엄청 많이 다니더라고요. 그리고 중요한 미팅이 있을 때, 면접 있을 때, 데이트 있을 때, 아, 실패하고 싶지 않다, 티 안 나게 예뻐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전 정말 추천드려요. 모두 이렇게 전신 한꺼번에 받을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영상을 보시는 분들 예뻐지고 싶죠? 뭐 피부가 좋아지고 싶죠? 그러면은 달리아 에스테틱으로 오세요. 원장님이 정말 꼼꼼하게 맞는 상담, 딱 어울리는 상담, 그리고 피부 어떤 걸 개선했으면 좋겠다 이런 거를 다 하나하나 꼼꼼하게 체크를 해주실 거예요. 여러분 모두 달리아 하세요. 달리아 에스테틱 반포점으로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사랑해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